돈 자랑, 돈 자랑 그냥 하게 냅두세요. 예. 돈, 돈 자랑은 웬만하면 안 하는 게 좋죠. 어. 내 돈 많다 해봐야 어차피 사기꾼밖에 옆에 안 붙기 때문에. 돈 자랑하는 사람은 그냥 아 그렇냐, 어, 축하한다 하고 그냥 마세요. 예. 뭐 그렇게 하고 계속 잘 되면 좋은 거고. 존트럭 불타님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있어도 없는 척 하는 그게 좋죠. 어, 아홉 시 형 투파일럿 먼저 가셨네. 자, 일단 이 친구는 포러시 가려고 하셨다가 일단 좀 들킨 것 같습니다. 예, 지금 다섯 시 테란이 입구를 좀 빨리 막으셔가지고. 저러면 이제 웬만하면 더블로 많이 넘어가시는데. 포마, 아, 저 포러시 실패하시면 웬만하면 더블로 많이 넘어가는데, 어, 포러시가 시도합니까? 자, 들어갔는데 갇혀버렸네. 어. 저러면 어차피 상대가 저 probe를 좀 의식을 할 거기 때문에 포러시보다는 차라리 더블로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 probe를 안 찍네요. 더블로 가시네. 오케이. 더블 나아요. 오, 잠깐만. 상대편 삼 테란이네? 삼 테란 대 삼 토스? 이거는 저희가 정상적으로 게임을 하면 무조건 이겨야 되는 조합인데? 아, 근데 쉬울 것 같지가 않네. 어. 제가 보기에는 이게 종족과 상관없이 좀 <laughs> 어려운 게임이 좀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일단 삼 테란을 좀 막으면서 게임을 좀 해볼까 하는데요. 종족과 상관없이 열두 시에도 probe 하나. 둥둥둥. 뒤로 빼주면서 일단은 삼칠 입구부터 막아 좀 막아버리고.
자, 우리 팀 오더는 일단 좀 안 들을게요. 네, 지금 두 분 다 좀 위험해 보여서 제가 다 맞고 시작할게요. 삼 넥. 아까 엘씨비 하나가 제 본진 쪽으로 올라갔는데 제 판단대로 게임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우, 에이, 미네랄 찍고 들어가고 못 잡았네요. 까비. 요 맞고 오입구는 그냥 대포 박아버려야 되겠다. 한 사 캐논만 박고요. 보자, 여기 대포를 박고 추가 zealot은 안 찍을게요. 포토가 이제 거의 완성이니까 이거는 여기서 더블 같은 거 가지 말고 그냥 저는 바로 테크 탈게요. 뭐 견제나 뭐 이런 거 좀 하게. 초반에 아무도 움직임이 없기 때문에 제가 좀 이득을 좀 챙겨와야 될 것 같아요. 취소하면 돼. 보자, 상대가 뭘 하시려나? 이거 근데 제가 볼 때는 제가 제일 좀 무서운 건 상대 쓰리 칼라가 다 밖으로 튀어나올 때가 제일 위험하거든요. 열한 시 물량 쪽으로 가고 있고, 이 친구는 견제입니까? 제가 좀 빠르게 견제를 가가지고 좀 흔들어 주는 게 좋을 것 같은데. 어? 탱드랍 할 수도 있겠다, 그죠? 탱드랍이나 좀 전략적으로 플레이를 하시는 분이면 뉴클리어도 가능하거든요. 빠른 핵, 지금 자리도 괜찮아져서. 자, 지금 zealot 있었으면 좀 들어가면 되는데 zealot이 없어서 우리를 끝내기는 어려울 것 같고, 같은 편 병력이 없는 게 좀 아쉽네요. 어. 병력만 좀 있어도 지금 끝낼 기회가 분명히 있었는데. 아, 보자. 일단 요쪽에도 시야를 좀 해야 되겠죠? 왜냐면 이게 다섯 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뭐 탱크 드랍 같은 걸 또 할 수 있어서 제가 시야를 좀 잡아줄게요. 우리 팀이 시야를 안 하실 것 같기 때문에. 삼 드라 정도 있으면 탱크 드랍은 대비가 되겠고, 아직까지 아무도 움직이질 않습니다. 이렇게 안정적으로 모으면은 테란도 상당히 무서운 종족이거든요. 시간을 좀 많이 주고 계셔가지고 다크부터 찍고 probe 찍을게요. 일단 지금 우리 토스들이 전부 다 좀 잘 클 수 있게 시간은 제가 나름 잘 벌어놨습니다. 일단 만약에 bionic이 나와서 찔렀다면 좀 게임이 이상해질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 일단은 시간 잘 벌어놨고요. 옵저버도 좀 준비를 할게요. 아까 말씀드렸던 nuclear 플레이 가능성이 충분히 있기 때문에. 어, 다크를 한 여덟 마리 모아서 가나 본데? 자, 근데 지금 다크 드랍 타이밍도 그렇게 썩 빠른 타이밍이 아니죠. 자, 이 친구 튀어나오기 시작했고, 자, 지금 타이밍 다크면 좀 느린 편이거든요, 사실. 코로 좀 깔고. 자, 그리고 다행스럽게 조금 흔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Science Vessel! 야, 이거 오 핵이다. 내가 볼 땐 핵이다, 이거. 이엠피를 쏘기 위한, 어, 이엠피를 쏘기 위한 그냥 작업인 것 같거든요, 제가 보기엔. 뭐야? 사베를 버린다고? 어, 이건 뭐지? 사베를 버리지? 핵이 아닌가? 야, 피했다가 다시 모아주기 좋구요. 어, 아, 아래 터렛 있었구나. 까비.
저 형 좀 무리하시네. mana가 아직 없어요. 제가 아까 핵 간다고 하지 않았나? 아이구야. 마음이 아픕니다, 아저씨. 구형. 야, 십일 번 드랍. 됐고. 핵 조심해야 돼요. 옵 좀 생산하세요. 오케이. 아우. 설마 뭐 꿈틀꿈틀거리는 거 있나? 자, 일단 그쪽에 High Templar 좀 갖다 놓을게요. 삼 끝났으니까 구는 좀 핵을 좀 맞긴 했습니다만 그래도 일단 살아는 있으니까 그쪽에 아마 bionic drop 갈 것 같은데.
핵 조심해라, 핵. 오, 오가 핵이라 가지고 오를 빨리 미는 게 우리 팀이 좀 굴욕을 덜 받는 느낌일 것 같은데? <laughs> 어? 오를, 오를 빨리 가는 게 좋을 것 같아. 또 오올이고요. 우리가 굴욕을 안 당하려면 핵 가는 친구부터 빨리 끝내자. 와우, 뭐야? 구형 또 맞는 거야? 아, 여기 쌌나? 아, 여기구나. 오호! 겁나 시원하게 터짐. 아, 다섯시 형 게임 재밌게 하시네. 어? 하지만 게임은 우리가 이긴 것 같아요. 재미 봤으면 게임은 져도 되잖아. 야, 구형. 자, 이제 다섯 시 형을 조금 마무리를 지읍시다. 예, 저 형님 자꾸 핵 쏘고 노니까. 십이로 이사 갔어? 오케이, 좋아요.
핵 맞아도 이길 수 있다! 결국에 마지막에 이기는 자가 승자 아니겠습니까? 어. 저 친구는 재밌게 놀았지만 결국 게임 우리가 이겼다. <laughs> 저희는 마음의 상처를 좀 받긴 했습니다만 어, 뭐 그래도 게임은 이겼다라는 거. 마상은 좀 많이 입었다. 잘 가시고요. 형님 이거 심시티를 너무 이쁘게 하셔가지고 이거 오히려 탱크가 도망갈 자리가 없겠는데? 어? 탱크가 도망갈 자리가 없겠어. 이제 그만 나가주시면 thank you. 어? 마지막! 대포동 일 호! 자진! 자진을 해버리셨고요. 빨리 죽여야 돼! 아, 터져버렸네. 까비요. 야, 근데 상대편 왜 이렇게 안 나가냐? 밖에 있는데? 태우는 거? 봐도 뭐 별 상관없긴 해. 보니까 발키리 같은 건 없는 것 같고 레이스가 절로 빠져있는 거 보니 못 본 것 같기도 하고요. 봤으면 지금 밑으로 내려왔을 건데. 띠용. 집수비 안 하냐? 블링 블링. 자, 이제 그냥 zealot만 찍어서 밀어버립시다.
일단 셔틀 다 버리고요. Bling bling 하이. 아콘으로 메모리. 와따마. 집수비를 단단하게 놓으셨네. 이제 뭐 자원줄만, 자원줄 잘라놨으니까 이제 교환만 하면 될 것 같거든요, 이제. 싹 밀어버릴게요. 열두 시에 이거 아홉 시 멀티요. 스카웃 가고 있네, 이 장면에서. <laughs> 나도 놀 줄 안다, 이겁니까? 어. 나도 놀 줄 안다. 어. 뭐야, 이 테란 왜 비전 켰냐? 핵 가신 분이 비전 켰나 본데? 여기 뚫으려면 셔틀을 좀 뽑아야 되겠네. 어, 나가버렸네. 끝. 하지만 이 스카웃은 써보질 못했네. 마음이 아프네.